ACCC 아세토 코르사 18시즌 어서와 리그 final round 제6라운드, 오늘은
그래요? 아, 나도 지금 43m.
저는 그냥 30m.
잘츠부르크링입니다. 아주 qualifying 굉장히 치열했습니다.
앵꼬난지 모르니까 33m 써야 될 거야.
결국 뭐 딱지 선수와 딱지 선수는 초반부터 quali 초반에 굉장히 그 상위권 랩 타임을 기록하면서 뭐 1등을 뭐 굳건히 지켰고요. 근데 마지막까지 하우스바 선수라든지 다른 선수들의 압박 굉장히 매서웠지만 <coughs> 결국 0.25초 정도 차이였죠.
첫 번째 코너, 사고, 거기 사고 나면 길 막히겠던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0.25초 정도 차이로 딱지 선수가 일단 폴 포지션 차지했고요. 마지막에 하우스바 선수가 마지막 코너 굉장히 공략을 잘하면서 2그리드로 또 당당히 second grid에 올라섰습니다.
첫 번째 코너만 잘 돌아가면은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코너 욕심 부리면은 다 죽어요.
그리고 벨로서, 백구, 미르, 보타스, CK4 리얼, 톰드 선수 마지막에 조금 더 갱신할 수 있었는데 마지막 코너에 실수했어요.
기둥에 막혀갖고. 살살 달려요.
무사귀환하길 바랍니다.
네, 준호, 그다음에 후지와라, 마루, 만두, JG레이싱, 푸피페포, 임기사, 아주리, 쿼티, 그다음에 MAF 선수까지 이렇게 해서 총 18대가 오늘 레이스 펼치겠습니다.
어차피 난 뒤에서 구경할 거니까. 우리 만약에 진짜 길이 막힌다 그러면은 재시작 한번 하죠.
그건 아마 안 될걸요.
에? 안 돼요?
아마 그건 안 될 거예요.
왜 안 돼요?
오늘 하드 타이어를 낀 드라이버들도 있고요. 미디움 타이어로
재경기 잘 안 하더라고요.
아니 뭐 어차피 그렇게 하는데 안 되나?
출발한 드라이버 분들도 있는데 과연 하드가 빠른지 미디움이 괜찮은지 이 부분도 굉장히 또 볼만한
아, 혹시라도
1서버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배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긴 한데,
일단 1등, 2등은 하드 타이어고요. 벨로서 선수부터 나머지 대부분이 이제 미디움 타이어를 끼고 달리는데 또 하드 타이어를 끼는 드라이버들도 있네요.
혹시라도 사고 많이 나가지고 경기가 안 될 것 같으면 우리 재시작 한번 해요.
각자 성향에 따라서 이런 타이어 같은 것도 결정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도 듭니다. 자, 이제 불이 들어왔죠. 슬슬 경기 볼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불이 꺼지고 경기 시작합니다. 카메라가 좀 굉장히 뒤에 있네요. 지금 뭐 초반부터 자리 싸움 치열할 수밖에 없고요. 특히나 여기 그 첫 코너부터 시케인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자리 잘못 잡으면 그대로 그냥 뭐 황천길 갈 수 있거든요.
브레이크 잘 잡으시고.
자, 일단 하우스바 먼저 빠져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벨로서 선수 3등, 딱지 2등. 딱지 선수가 스타트에서 지면서 하우스바 선수가 선두로 올라온 것도 굉장히 좀 재미난
아, 죄송합니다.
야, 이 정도면 양호하다.
모습이었고요.
뭐야?
아주 후미권에서는 약간의 그 사고가 있으면서 후지와라 선수인가요? 후지와라, 푸피페포, 아주리 선수도 지금 약간 그 말린 것 같아요, 사고에. 좀 헬메스 팀이 그 지난 경기도 그렇고 계속해서 그 하드 타이어 전략을 좀 구사를 하고 있었죠.
제가 조심하자 놓고 제가 박았네요.
자, 바로 안쪽을 노리는 딱지 선수고요. 약간의 충돌. 야, 이 정도는 몸싸움 있을만하죠. 예, 거의 뭐 이 정도로 클린 레이스가 진행이 된다면 오늘 뭐 드라마 충분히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자, 바깥쪽에서 들어가기 굉장히 어려운데, 다시 안쪽으로. 아, 근데 딱지 선수가 이번에 잘 막았는데, 아, 충돌 났어요. 충돌하고 안쪽으로 파고드는 벨로서. 야, 그렇지만 딱지 선수가 약간 또 이 제어를 해내면서 먼저 앞뒤로 치고 나갔죠. 약간 밀어주는 격이 됐고요. 오늘 하우스바 선수가 뒷차량과 약간의 그 컨택이 발생을 하면서 내려갑니다. 5등까지 내려가는 하우스바입니다. 아, 이거 뭐 만만치가 않아요. 옆에 또 차 들어오고 있고요. 3 와이드입니다. 지금 톰드, 하우스바, 보타스 3, 4, 5등 간에 3 와이드에서 사고 결국 발생하네요. 아, 이렇게 되면 그 하우스바 선수가 그 얼마 전 경기에서도 큰 사고가 발생을 하면서, 아, 그리고 준호 선수가 복귀하는 와중에 또 푸피페포 선수하고 컨택. 아, 거의 뭐 괜찮은 듯 했지만 난장판이 펼쳐지고 있는 이번 <laughs> 경기네요.
뭐야? 여기서 사고나?
역시나 이 트랙 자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트랙이기도 했어요. 난이도가 또 엄청난 트랙인데 뭐 어쩌겠어요. 트러블님이, 아, 그 캡틴 슬로우 그 님이 그 정한 곳이니까요. 뭐 어쩔 수 없죠. 자, 만두 그리고 임기사 선수가 또 side by side로 안쪽 치고 들어가고 있고요. 자, 브레이킹 싸움이거든요. 공간이 약간의 충돌. 아, 여기 두 대가 같이 돌아 나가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자, 어쨌거나 딱지 선수가 선두를 유지를 했고요. 그리고 2등의 벨로서, 3등의 보타스, 4등의 백구 선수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뭐 좀 잘못하셨겠죠? 뭐 제 방송 문제는 아니고, 아, 이거 지금 백구 선수와 충돌 났어요. 아, 지금 백구 선수와 보타스 선수 간에 지금 충돌이 발생을 하면서 이것도 약간 논란이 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네요. 아, 준호 선수는 결국 retire를 했고요. 아, 오늘 경기 굉장히 또 핫합니다. 핫한 경기가 나오고 있는 오늘 경기고요. 그 와중에 딱지 선수가 초반 스타트에서 그 조금 미스가 있었거든요. 좀 실수가 있었는데 뭐 언제 뭐 실수했나는 듯이 뭐 잘 치고 딱 잘 절묘한 타이밍에 치고 나가면서 선두 거의 확실시 될 것 같고요. 그 약간의 그 접촉 사고가 있었던 상황에서 안쪽으로 잘 파고든 것이 또 벨로서 선수가 2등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상위권으로 달리고 있었던 지금 하우스바 선수는 이거 타격이 엄청 지금 심할 것 같아요.
아, 오늘도 하우스바 선수가 오늘 최근에 경기 굉장히 또 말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뭐 타임 좋았었던 미르 선수도 11등까지 순위 밀려 있고요. 아쭈리 선수도 지금 현재 12등. 오늘 조금 기존에 좀 잘했었던 드라이버들이 조금 부진하고 있습니다. 일단 푸피페포 선수가 피트 들어왔고요. 역시 차량 파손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일단 피트 들어온 모습이고요. 자, 현재 딱지 선수가 지금 이대로라면 딱지 선수의 우승이 거의 확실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상대 109, 네, 4등의 만두 선수가 이 와중에 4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5등에는 JG 레이싱, 그리고 쿼티에이, 그다음에 톰드, 톰 선수 굉장히 좀 잘 달리고, 아, 지금 차량이 조금 문제가 있나요? 아, 살짝 휜 것 같죠? 살짝 그 톰드 선수 차량에 저 alignment가 조금 문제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측면 부분에서, 예. 아, 그리고 차 뭔가요? 아, 또 커티 선수가 또 미끄러지면서 또 약간의, 근데 여기 지금 완전히 108도 돌아버렸기 때문에 나갈 타이밍 찾기가 굉장히 어렵죠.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 이렇게 갈 수밖에 없죠. 오늘 굉장히 또 힘겹습니다. 아, 지금 보타스 선수가 페널티 수행을 못해서, 아, retire를, 아, 그 점프 스타트였나요, 보타스 선수? 아, 그럼 제가 봤을 때 보타스 선수는 점프 스타트를 한 것 같고요. 보통 페널티 수행이, 예, 두수 페널티인데, 아, 지금 전에 피트 들어가려고 했다가 아마 뒤에 따라가던 그 선수와 예, 좀 충돌 사고가 지금 발생을 한 것 같네요. 그러니까 스트레이트에서 보통 충돌 사고 나지 않는데 저기서 이제 피트 들어가려고 들어가는 와중에 이제 그 사고가 발생을 하면서 두수를 수행 못한 거죠. 자, 그 사이 아주리 선수가 9등까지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요. 그 뒤에 지금 하우스바 선수도 지금 차량이 지금 문제가 많아요. 이 선수도 굉장히 그 심하게 또 컨택이 났었기 때문에 약간 정상이 아니죠. 그렇죠. 약간 휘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래도 한 계단 또 올라가면서 10등 유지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하우스바, 아주리, 임기사 선수. 자, 일단 하우스바 선수가 9등까지 올라가고 아주리 선수가 11등까지 다시 순위 내려가네요. 아주리 선수 페이스가 생각보다 지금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연습 부족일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다른 선수들보다 페이스가 좀 안 나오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주리 선수가. 연습 세션에서 타는 것도 몇 번 못 봤기 때문에 아마 그 실수가 좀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경험의 차이. 자, 뭐 어떻게 그 준호 선수 그리고 보타스 선수가 실격을 하면서 18대로 출발한 오늘 경기 현재 16대만이 계속해서 레이스 주행하고 있습니다. 뭐 초반에 사고가 조금 그 1코너에서는 뭐 그렇게 큰 사고, 약간의 한 건 정도의 사고였고, 갑자기 2랩 시작하면서 엄청난 그 사고가 또 발생을 하면서 또 간격들이 다들 조금씩 조금씩 멀어졌습니다. 일단 뭐 딱지 선수에게는 뭐 오히려 그 뒤에 있었던 사고들이 오히려 행운으로 좌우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하우스바 선수는 굉장히 약재였죠. 그렇지만 현재 9등까지 또 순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리 선수와 임기사 선수 간의 10등, 11등 배틀이 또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안쪽으로 막는 임기사 대 바깥쪽으로 치고 나가는 아주리 선수인데요. 사실 뭐 지난 경기였죠. 지난 일요일 경기에서 아주리 선수가 <laughs> 깜짝 놀랐었던 그 기억이 있는데요. 사실 지난주 일요일 경기는 뭐 충돌이 거의 없다시피 한 굉장히 클린한 경기였는데, 그 와중에 아주리 선수의 컨택이 7건 있었는데 7건 전부 다 인스가 4가 뜨면서 <laughs> 인스가 28이나 올랐었던 <laughs> 정말 불운의 사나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본인이 친 게 아니고 약간 받쳐서 사고 났는데 전부 다 그게 크게 사고가 뜨면서 거의 뭐 2부 리그 죽돌이가 될 것 같아요. SR은 높거든요, 이 선수가. AR은 높은데 ACCC 레이지. 지금 임기사 실수. 저 무적봉이었거든. 아, 꼈죠, 꼈죠. 저기가 안 되거든. 저기 타이어가. 아, 걸렸거든요. 아, 그나마 다행히. 요건, 그나마 다행히 TT컵 차는 높네요. 예, 통과했습니다. 중간에 또 거기서 또 대롱대롱 매달린 줄 알았는데, 통과했어요. <laughs> 어거지로 통과했습니다. 그 하부는 다 갈렸겠죠?
아, 오늘 만두 놀랍네요. 만두 선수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발레룬과 소시지 생각나네요. 그 발레룬과 소시지 주인공이 또 아주리 선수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주리 선수가 그 발레룬가에서 걸려가지고 리타했었던 <laughs> 어쩔 수 없이 리타했었던, 아마 내려서 차를 밀고 싶었을 거예요. 그랬던 경험이 있었는데 오늘도 그 장면 나올 뻔했습니다. 자, 그리고 임기사 선수가 12등으로 다시 순위 상승하고요. 아주리 선수는 10등으로 마킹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두 대 JG 레이싱 4등 5등 간의 싸움이 계속 되고 있네요.
딸내미가 갑자기 젤리를 주대요.
그러게 오늘 조금 루즈하네요, 경기가. 여기 원체 이 뭐 추월 포인트가 없다 보니까 그냥 따라만 가는 것도 이제 끝이고요, 사실. 1부 리그가 과연 얼마만큼의 재미를 보여줄지 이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또 기대됩니다. 자, 일단 안쪽으로 들어와 보는데요. 자, 만두 대 JG, JG 대 만두. 아, 이거 충돌 날 수밖에 없죠. 여기 굉장히 라인이 굉장히 협소하거든요. 약간의 충돌이 있었고요. 저기는 안쪽 차, 그 앞에 있는 만두 선수도 더 이상 자리를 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튕겨져 나가기 때문에 뒤에 있는 차가 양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아니면 어느 정도 충돌을 감수하고 하더라도 하고 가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푸시 엄청나네요. 저기는 널널합니까? 여기 원체 그 잘츠부르크링 자체가 폭이 굉장히 좁아서 공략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레코드 라인이 아닌 곳으로 달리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 지금 방금 시케인 통과하면서 JG 선수가 조금 실수가 있었죠. 이렇게 돼서 한 0.8초까지 이 두 대의 간격은 벌어졌고요. 톰드 대 미르 6등, 7등 간의 간격도 좁혀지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미르 선수도 오늘 거의 우승권까지 넘어올 수 있을 정도로 28초대 랩 타임 또 나왔었는데, 지금 사실 27초, 지금 레이스 페이스가 더 빠른 미르 선수네요. qualifying 페이스가 28초 플랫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본인 베스트 27초까지 끌어냈습니다.
지금 톰드 선수는 차량이 지금 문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도 지금 뒤에 따라가고 있는 미르 선수를 잘 방어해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경기가 이제 거의 끝나가거든요. 6분 30초밖에 남지 않았고요. 집중력이 관건이죠. 조금만 더 버티면 되는데, 톰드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실수를 하면서 이거 자리 주겠는데요. 저 윙이 기울었죠. 예, 좀 삐딱하게, 그죠? 자, 이번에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올까요? 나오네요. 살짝, 바로 뒤로 빠지는 chicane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실수를 유도한 거였죠. 정확하죠. 이게 지금 미르 선수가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려고 했던 신용 자체가 굉장히 그 페인트 모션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내가 순간적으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어 하는 순간 앞에 있던 차량은 뒤에 있던 차량을 의식하게 되고, 의식하는 순간 브레이킹 포인트를 놓쳐버리게 되거든요. 야, 이건 뭐 절묘했죠. 굉장히 그 노련미 넘치는 플레이였고, 결국 좀 깔끔하게 앞차의 실수를 유도를 하면서 6등까지 순위 올라가네요. 저렇게 안쪽으로 순간적으로 들어오려고 하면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이용을 하면서 살짝 모션만 취하고 바로 브레이킹. 굉장히 영리한 판단이었습니다. 미르 선수가 사실 그 처음 시작하실 때는 그 실력이 뭐 거의 3부급 선수였는데, 이 선수 정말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 계속 꾸준하게 경기 참여해주고 연습하면서 어느덧 2부 리그에서는 그래도 미르 선수가 이제 경쟁력 있고, 아직까지 1부까지는 솔직히 뭐 힘들겠지만 2부까지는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우스바 선수가 오늘 진짜 고군분투해주고 고전해주고 있는데 8등까지 역전에 성공을 하네요. 저 페이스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초반에 요즘 약간 불운을 달고 다니는 이제 하우스바 선수인 것 같은데 일단 8등까지는 순위 끌어올라옵니다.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지금 딱지 선수가 뭔가 사고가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풍피페퍼 선수하고 지금 백마커와 지금 충돌이 지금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지금 벨로섭 선수가 선두로 올라가고요. 지금 딱지 선수가 내려왔어요. 근데 이 둘 간의 격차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거 벨로섭 우승인데요. 2부 레이스에서 1등을 하면 8포인트 먹거든요.
어떻게 보면 지금 두부팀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두부팀이 딱 3명의 드라이버가 참여를 그 명단에 나왔는데 2부 리그에서 1등하고 1부 리그에서 1등, 2등 하면 엄청난 포인트를 또 <laughs> 아니죠. 어차피 가장 높은 포인트 두 포인트만 가져가니까 그건 큰 상관이 없겠네요. <laughs> 예. 지금 현재 시즌 포인트, 그 팀 포인트 같은 경우는 하루 경기 중에 상위 2명의 점수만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부 리그 우승을 한다고 해도 8포인트밖에 되지 않아서 나머지 두부 팀의 두 드라이버가 10등 안에만 들면 점수가 포인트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 포인트를 신경 쓰는 그런 팀들이나 이 드라이버들은 어떻게든지 1서버를 가야 된다. 1서버 가서 중위권만 하면 2부 리그 1등이랑 포인트 똑같거든요. 자, 톰드 대 미르. 아, 미르 선수가 오늘 페이스 나쁘지 않아요. 아, 양보를 하는 미르 선수고요. 같이 들어가면 좀 위험하다고 판단했죠. 아, 지금 현재 시즌 포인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집계를 잠깐 했거든요. 아까 5주차 포인트가 지금 집계가 나왔고, 지금 통합 포인트는 되게 재미나게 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통합 포인트는 지금 두부팀과 지우팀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다시 미르 선수가 이게 지금 거의 끝나가는데 과연 역전할 수 있을지. 자, 미르 안쪽을 파고들면서 이거 CK 무조건 먼저 들어가겠다는 거죠. 아, 약간 튕겼어요. 아, 약간의 그 접촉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안쪽으로 CK에서 좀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타이어 때문에 조금, 게임상에 분명히 이상이 있죠. 지금. <laughs> 지금 차량 데미지가 엄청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정상적으로 주행이 사실 힘든 상황인데 그래도 버텨주고 있어요. 약간 지금 핸들이 조금 휘었죠. 살짝 지금 틀어졌습니다. 지금 휠이 지금 약간 틀어진 상황에서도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자, 경기 이제 40초 거의 끝났죠. 제가 봤을 때 지금 벨로섭 선수 같은 경우는 backmarker만 조심하면 돼요, 진짜. 야, 딱지 선수가 거의 우승을 좀 아쉽게도 지금 백마커하고의 사고로 인해서 거의 뭐 놓친 격이 돼버렸고요. 경기는 거의 이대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이 순위로. 이번 랩이 마지막 랩이 될 거고요. 자, 드디어 그렇지만 여기 톰드 선수가 랩 타임 조금 밀리면서 뒤에 하우스바 선수가 따라왔어요. 이 두 선수 전부 다 상황이 좋지 못한 상황이거든요. 네, 오늘 이 게임은 PC 아세토 코르사라는 게임으로 진행되는 대회입니다. 플스로도 아세토 코르사 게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final round, 드디어 이제 마지막 6라운드인데 이번 어서와 리그는 레이싱 게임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끝나고 아마 상품 추첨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laughs> 자, 경기 끝났죠. 이제 마지막 피니시에 벨로서 바로 세레모니 바로 들어오네요. 예, 벨로 선수가 1등으로 마무리합니다. 2등의 딱지 선수 굉장히 아쉽죠. 사실 어떻게 보면 딱지 선수가 우승이었는데 아쉽게 사고, 어쩔 수 없는 사고가 문제였죠. 예, 2등 마무리하고요. 3등에는 백구 선수가 3등인가요? 백구 선수 2등인가요? 조금 꼬여 나오는데 이 부분은 조금 이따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위가 정확히 뜨네요. 벨로서, 딱지, 그다음 백구, 만두 선수, 그리고 JG 레이싱, 미르 선수가 피니시하고요. 예, 들어오고 있고, 그다음에 미르, 톰드, 그다음에 하우스바. 이제 하우스바 선수가 톰드 선수 역전했죠. 그다음에 하우스바 선수, 그리고 톰드 선수가 8등, 그다음에 9등에 MMF, 10등에 아주리 선수 피니시고요. 11등에 CK4리얼 선수가 마지막 코너 돌아나고 있습니다. 저 CK 실수. 지금 CK 선수 큰 실수했어요.
CK님 아직 체크기 안 받으셨을 낀데요.
CK 선수 안 달리는데요? 차 섰죠? 연료 부족인가요? 이거를? 연료가 없었어요. 아, 연료 다 떨어졌어요. 마지막 코너 남겨두고 연료가 부족해서 CK4리얼 retire 합니다. <laughs> 이게 또 큰 그림이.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와, 마지막 코너에서 연료 떨어졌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laughs> 벨로서 선수의 우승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8라운드 끝났습니다.
수고하셨다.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애기가 말.